뒤에 많다.
낙지 잡았다, 낙지. 낙지 잡았다. 아니야, 또?
네, 제발.
낙지 진짜 잡았다, 진짜.
다리 하나 걸렸다.
낙지 여타, 여타.
선장님은 속이 많이 타셨을 거예요. 선장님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어낚시의 진심인 문어원정대 낙주TV 민주입니다. 오늘은 8월 17일 수요일 11몰이고요. 군산 세븐호 야간 문어낚시를 왔습니다. 2주 전보다 문어가 커졌을지 궁금해서 급하게 예약하고 와봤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 첫 포인트에서는 선장님이 일단은 레이저 빼고 이렇게 내추럴한 걸 써보라고 하셔가지고 레이저 달았다가 그냥 왕눈이 애기들로만 달아봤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되게 조그마다.
어?
진짜 조그마네.
엄청 작지? 뒤로 들어가나? 뒤에 많다.
낙지 잡았다, 낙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은데? 없다?
없어.
자, 여기 18번.
아직도 사이즈가 안 되네. 뭐야, 잡은 거야, 뭐야?
아이, 잡았다, 씨.
난 빠진 것 같다.
나는 왔어.
빨리 나한테도 좀 와.
어우, 크다. 이게 사이즈 된다. 사이즈 돼, 사이즈 돼.
히트.
사이즈 돼. 로드 보이지?
아, 히트. 좋겠다.
에이, 작다.
왜 이렇게 작냐? 쭈꾸미요.
야, 이거 뭐냐, 이거. 일단 킵. 라면용이다, 라면용.
지금 라면 준다고?
아니, 내 거 라면용이라고. 자, 뜯었어.
아, 나도 빨리 농깡하고 싶다. 빨리 놔줘.
어?
어?
민주야, 뜯어. 뜯어. 밑걸림이 없다. 문어다. 뜯어, 뜯어. 다시, 다시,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아닌 것 같아.
여기 뭐가 있구나. 바닥이 좀.
아닌 것 같아. 아씨.
다시 해, 다시 계속 해봐. 쉽게 포기하지 마. 뜯어.
풀떼기였어, 풀떼기. 느나느나 하는 데를 가서 감을 찾아야 되나?
감을 잡아야 돼 이런 생각하지 말고 기존에 갖고 있던 걸 믿어. 어차피 조그만 것만 올라타도 모를 수가 없잖아. 자신감이 없어 뭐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야간 보름달이나 첫광 한번 해보세요. 네, 조금 그쪽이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봉돌 한번 바꿔보고.
난 징그럽게 안 보네. 어? 나 뭐가 있다?
뭐 있어?
묵직한데?
낙지 잡았다, 낙지.
아, 뭐야, 줄이 걸려있어.
우연 2번. 아니요, 또?
예.
라인이 라인.
어?
문어였네, 씨.
아, 다리 있었어.
바보. 바보. 있었네.
아, 근데 완전 빨판. 빨판 떨어졌어. 멍청이. 어, 나 한 마리 잡았나 보다.
있는 것 같다. 달렸다. 있어, 있어, 있어. 드디어 잡았구나. 뭐야, 왜 잠깐 펴졌지?
아니야, 아니야, 있어.
들어가마.
제발.
낙지 진짜 잡았다, 진짜. 진짜 다 잡았다.
확 들어. 있어.
나 진짜 잡았어. 아, 얘기하셨다고요?
그럼요. 오는 사람마다 얘기해. 여기 안 오는 안 온대잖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laughs> 와, 진짜 드디어 한 마리 잡아서 이제 명꽝. 눈물겹다.
네, 1등 9개 잡았대요, 지금. 납치야. 9개 잡았대, 9개.
반성하자.
자리는 잘못이 없다고.
우리 잘못이다.
세븐호 블랙리스트 됐네.
응? 근데 예약 안 받아줄 수도 있어.
몇 마리 잡으셨어요? 힘만 다 빠진다.
근데 처음이에요, 진짜 이런 적.
으아!
네, 좌현 한 개 땡기고 있네요. 아니, 지금 우연 선수 1, 2번만 빼고 다 잡아요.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좌현 또 하나 땡기잖아, 지금.
있는데 대줘요. 조절 못한 거지, 내가? 별거들 짓을 했나?
왜 내 자리만 없어?
이렇게 한다는 것도 처음이잖아. 뜯었어, 씨. 뜯었어, 뜯었어.
네, 선수도 한 개. 또 선수 하나 한 명 감는 중.
또 돌이야, 또. 돌을 계속, 씨, 죽겠네, 진짜, 씨.
순식간에 4마리 됐네?
응?
순식간에 4마리 됐어.
너무 놀았다, 씨.
네, 우연 하나 맹기 중.
아, 뜯었어, 씨.
네, 선수 한 개 더.
뭐야, 또 이렇게 잘 잡아?
몰라, 씨.
자, 자연 당겨.
여태쇼 놀았으면 잡아야지, 지금, 씨. 일단 LED요. 일로와.
자리가 문제가 아니여. 씨.
봐봐. 완전 밑걸림이라니까, 민주야. 얘기했잖아. 방금 완전 밑걸림 같았지?
아니,
지그시 잡고 있어, 그냥. 야, 다리도 엄청 크게 뜯겼다, 야, 씨. 마지막 털렸다, 씨.
멘탈 바사삭이다, 바사삭.
라면도 안 먹고 지금 투혼 중인데. 낙주님이 못 잡아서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빨리 한 마리 잡았으면 자리까지 바꿔줬어요, 지금. 아니, 사연 연타하면 된다니까. 타임이 와. 파이팅 해라.
여기 치가 좀 나오면 잘 나오는데, 좀 작아요, 애들이. 여기 좀 유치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잡으셔야 돼.
용설진가 봐. 잡았어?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낙지 잡았다.
<laughs> 낙지 잡았다, 낙지.
아,
거봐. 오잖아. 사면 타면 돼. 뭐야. 어씨, 있었어.
어?
씨, 다리 뭐 엄청 커. 씨, 이거 먹어야겠네, 이거. 씨.
이경규야? 진짜 먹었어?
재수 없어서. 오, 빨리 오라. 떨어진다. 다리 하나 걸렸다.
낙지 연타, 연타.
요. 갑자기 미소. <laughs> 갑자기 일어나는 눈웃음. 울고 있더니. 말이 약간 많아졌다? 궁금증도 생겼네?
<laughs>
<laughs> 한 두 개만 더 잡아라, 민주야. 두 개만 더 잡아.
없어서.
엄청 멀리서 잡았어.
이야. 170?
많이 나왔어. 8마리씩 잡은 거네.
20명이면은,
8마리씩 잡은 거야, 뭐. 문홍 두 마리 더 잡아라.
어?
두 마리 더 잡아, 문홍.
그래.
거의 이제 철수 직전에 또 2마리 진짜 더 잡아가지고 5마리 잡아 저는 채웠고요. 그다음에 이제 선장님이 필 받으셔가지고 200마리 넘겨야겠다고 해서 이벤트 200마리 잡으면은 애기 60개 걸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문정곰님이 199번째 잡고 바로 뒤에 계신 조사님이 200마리째 잡으셔가지고 애기는 못 받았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마무리 됐습니다. 네, 오늘 야간 문어낚시 2시 반 정도까지 낚시해서 배 전체에서 20명이 220마리 정도 나왔고요. 오늘 장원하신 분이 20마리 정도였고 저는 5마리 잡았는데 거의 오늘 평타가 평균이 7, 8마리 정도 된 것 같아요. 사이즈는 아직도 라면용이 많긴 했는데 2주 전보다는 활성도는 훨씬 더 좋아졌고 점점 상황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말일쯤 되면은 이제 큰 애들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문어 원정대는 이제 다음에 또 어디를 가봐야 될지 고민해봐야겠습니다. 다음에는 진짜 잘 잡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